동물이지만 이제 똑같이 고통을 느끼잖아요. 얼른 제가 인등을 연결을 시켜줬더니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래서 그 인등이라는 게 계속 한번 달았으면 계속 달아줘야지 중간에 끊어지거나 하면 탈이 나더라고요. 그게 이제 저희 둘째 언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언니 모르게 인등을 몇 번 달아줬어요. 그랬는데 그때는 지병이 있어도 코로나 백신 뭐 4기까지 맞아도 전혀 탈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인등을 지난번에 그 인등 다는 시기를 놓쳤더니 갑자기 이제 심장병이 났다고 연락을 받았거든요. 어떻게 이제 조처를 취해드리긴 했지만 인등을 달다가 안 달면 이렇게 위험하구나 하는 걸 절실히 느꼈어요. 예. 같은 <laughs> 케이스인데 이제 저희 강아지도 그래요. 동물이니까 이제 조금 보류를 해도 됐지 않나 잠깐 미뤄뒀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바로 탈이 나가지고, 동물이지만 이제 똑같이 고통을 느끼잖아요. 계속 울고 밤에 잠도 못 자고 이러니까 얼른 제가 인등을 연결을 시켜줬더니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아무렇지도 않은 거예요. 이게 이걸 알면서도 그리고 눈으로 확인을 하면서도 너무 놀라운 거예요. 믿기지가 않고 신기하고 그런 일도 있고, 수술을 한 번은 이렇게 다리를 절단해야 되는 수술이 있었는데 그것도 이렇게 그 절단을 하지 않고 수술을 할 수 있게끔 했던 경험 역시 수의사가 상당히 놀라워했던 경험인데 그게 아마 인등을 달아놓은 덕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저때 이제 지갑하고 핸드폰을 잃어버려서 한번 눈앞이 되게 캄캄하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은 경험이 있었는데, 그때도 이제 너무 당황스러우니까 일단 주지스님께 문자만 남겨놨거든요. 근데 문자만 남겨놨을 뿐인데 그렇게 찾아도 안 보이던 지갑하고 핸드폰이 <laughs> 바로 한 5분도 안 돼서 보이는 거예요. 나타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런 경험도 있었고, 또 한 번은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 나가지 않으면 안 되는 약속이라서 꼭 나가야 되는데 부산에 폭우주의보를 내린 날이 하필 그날이에요. 근데 안 가면 안 되고 나갔더니 제가 움직이는 그 구역에만 신기하게도 비가 안 오는 게 다른 데는 다 비가 내리는데 마치 이렇게 투명 돔에 감싸여 있는 듯한, 저만 이렇게 투명 돔에 감싸여 있는 듯한 그런 이제 현상이 일어난 적이 있었거든요. 아, 이게 뭔가 한참 그러니까 하루 종일 이제 너무 신기한 적이 있었거든요. 아는 사람들도 그날 비가 많이 왔었는데 저만 그렇다고 하니까 제 얘기를 믿지를 않더라고요. 그 역시 인등을 달아놓은 효과구나, 예, 하는 걸 나중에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제일 최근에는 무슨 일이 있었냐면 그 일을 하다가 갑자기 예기치 않은 사고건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어떻게 도무지 막을 방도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나 하고 고심고심 하던 끝에 축원을 또 올렸습니다. 축원을 올렸더니 그렇게 저기 하던 문제가 아무렇지 않게 너무 부드럽게 그냥 쑥 넘어가는 거예요. 그게 제가 지금도 생각하지만 도무지 상식적으로 이해가 가지를 않아요. 왜, 어떻게 해서 해결이 됐는지 관계자들을 부처님께서 그 기억력을 삭제를 하셨나? 예, <laughs> 그렇게 생각이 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생각하면 마냥마냥 신기하고 신기해요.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여태껏 제가 조금 쫓기는 듯 어쩔 수 없는 삶을 살아왔다면 그렇게 살아왔었죠. 근데 미륵 부처님을 뵙고 이렇게 불가능한 문제들을 죽었다 깨어나도 도무지 해결이 안 되는 그런 문제들을 해결을 해주시고 또 깨우침의 이 참 진리를 알게 되고, 그러니까 별로 가진 것은 많지는 않은데 마음이 되게 풍족해요. 예, 마음이 되게 풍족하기 때문에 이 삶 자체가 능동적으로 안 바뀔래 안 바뀔 수가 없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러니까 무채색이었던 삶이 이게 유채색으로 싹 바뀐다는 그런 느낌을 최근에 많이 받아요. 이게 더 이상은 죽고 없는 그런 존재에게 빌고 하는 그런 기복신앙을 믿질 않기 때문에 이제 그런 좋은 결과들이 나오니까 많은 분들이 이런 경험들을 직접 오셔서 체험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